마지막 호주 투어에서 기 힘든 영향력을 확인한 후 손흥민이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짧은 휴식 기간 중 단 48시간이 지나지 않았는데도 예상치 못한 인물들이 한국을 방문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영국 축구 팬들은 메가급 이적 소식이 다가올 것으로 직감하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에서 활약 중인 자랑스러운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 선수가 시즌을 마무리하고 조국으로 귀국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팬들의 열렬한 환영 속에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했습니다. 이번 시즌 동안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을 위해 17골과 10도움을 기록하여 리그 득점 순위에서 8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시안컵 차출로 한 달 넘게 팀을 떠나 있었고 충격적인 사건으로 인해 제 기량을 발휘하기 어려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전 시즌보다 더 많은 득점을 올렸습니다. 또한 토트넘 소속으로 기 힘들 정도로 저조한 동료들의 지원 속에도 총 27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리며 필 포든과 함께 공동 5위에 올랐습니다. 참고로 필 포든 프리미어 리그 올해의 선수로 선정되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만약 토트넘이 아닌 다른 소속팀에서 동료들의 지원을 잘 받았다면 어떤 대기록을 세웠을 많은 팬들이 아쉬워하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한국에서도 다가오는 매치 아니라 가꾼 일정을 소화할 예정인데요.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소속으로 이번 시즌의 마지막 일정을 호주에서 마무리하였습니다. 특히 마지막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계속해서 웃는 모습으로 오랜만에 부담 없이 축구를 즐기는 모습에 수많은 팬들을 웃음 짓게 만들었는데요. 한국 출신 축구 스타 손흥민에 대한 영국 토트넘 구단의 애정이 예기치 못한 사건으로 드러나고 있다. 경기장을 가득 메운 7만 명의 팬들은 손흥민을 향한 뜨거운 사을 보여주었다. 이에 토트넘 구단은 당황을 감추지 못했다. 손흥민이 한국으로 귀국한 지 48시간 만에 토트넘 구단의 프리미어 리그 계약 전담팀이 한국을 찾아온 사실이 알려지면서 영국 현지에서는 큰 관심을 끌고 있다. 그라운드 위에서만 아니라 경기장 밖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호주 축구계를 휩쓸고 있는 손흥민의 영향력은 영국 현지에서도 상당한 주목을 받고 있다. 그런 가운데 이번 시즌을 마무리한 손흥민의 예상치 못한 행동은 BBC 비롯한 많은 사이 주목을 끌었다. 손흥민은 그야말로 모든 축구 선수에게서 본 바 없는 모범적인 스타임을 BBC 극찬했다. 손흥민 선수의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 공식 마지막 경기 시즌 종료 후 떠난 호주에서 펼쳐진 토트넘과 뉴캐슬의 경기가 끝난 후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대기록으로 토트넘의 리그 우위를 견 손흥민 선수가 리그 최종전을 마친 뒤 즉시 호주로 향했습니다. 휴식 없이 비행을 시작한 이유는 친선 경기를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다음 달에 예정된 매치를 위해 축구 국가대표팀에도 합류해야 하는 등 손흥민은 강행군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호주 멜버른에서 펼쳐진 이번 친선전을 프리미어 리그 뉴캐슬과의 경기로 온 2023에 2024 시즌 앱 최종전을 마친 지 이틀밖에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진행된 많은 전문가들이 너무나 상업적인 경기라 비난에 목소리를 올렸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호주에서의 시차 적응을 마치고 뉴캐슬과의 친선 경기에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에 대한 호주 팬들의 찬사는 영국 전문가들의 분석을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손흥민 선수와의 재계약 협상이 결렬된 것으로 알려진 토트넘은 큰 당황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영향력도 크다고 분석됩니다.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여 토트넘은 맨시티에게 패배하며 프리미어 리그에서 4연패를 기록하였다. 이는 맨시티가 챔피언스 리그 진출에 한 발짝 더 다가갔을 뿐 아니라 41년 만에 아스톤 빌라가 챔피언스 리그 진출을 확정하며 순위 경쟁을 치열하게 만들었다. 이에 간의 토트넘의 챔피언스 리그 진출은 최종적으로 실패하면서 손흥민의 자유적 조항이 발동되었다. 이로써 중동의 자본이 풍부한 프리미어 리그 팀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 맨체스터 시티는 여러 차례 이적을 추진한 후에도 여전히 우선순위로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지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과르디올라 감독의 적극적인 호감에 힘입어 맨체스터 시티의 관계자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한 케빈 더 브라이너 역시 손흥민의 합류를 환영하며 두 시즌가 연장 계약에 암묵적으로 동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손흥민 홀란드, 케빈 더 브라이너의 꿈같은 조합이 구성될 전망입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를 둘러싼 엄청난 이적 소식에 일부 한국 매체들과 기자들은 부정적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 선수의 나이가 이미 너무 많다는 점과 본인이 토트넘을 떠나고 싶지 않아 한다는 언급으로 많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 자신들의 생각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선수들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들이 종종 나오곤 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 센터백이 바이에른 뮌헨로 이적할 때 어떤 언론들은 이적이 이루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듯한 발언을 했었습니다. 또한 스페인에서 활약하던 젊은 21살 한국 선수가 음바페의 동료가 될 소식이 나오기 직전에는 일부 매체들이 그가 스페인 하부 리그를 떠날 것이라는 소문을 했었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소식은 종종 한국 선수들을 둘러싼 현실과는 다른 것으로 여겨집니다. 일부 전문가는 이러한 분석에 대해 객관적인 시선으로 보지 않고 유명 스타 플레이어들을 낮추며 자신을 높이려 하며 자기 만족을 느낀다는 평가를 할 정도인데요. 특히 최근 손흥민 선수의 이적 소식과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이러한 반응이 나오고 있지만 한국 매체들은 외면하고 있는 가운데 영국 현지에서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에는 특히 토트넘 매체들의 보도가 더욱 충격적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기복 있는 경기로 팬들에게 실망을 안겼을 때도 언제나 최고의 선수로 평가되며 팀을 위해 헌신적으로 뛰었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그러나 최근 토트넘 현지 매체들은 손흥민 선수의 대체 선수 영입에 대한 보도를 일제히 쏟아내고 있는데 마치 어떠한 내부 소식을 입수한 듯한 분위기입니다. 한국 방문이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손흥민 선수가 팀을 떠날 수 있다는 우석에 토트넘의 긴장이 고조된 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작년 여름 해리케인의 이적으로 시작된 긴장의 연속입니다. 토트넘은 이번 한국 방문을 향한 손흥민의 움직임을 심각하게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협상 소식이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안컵 복구 후 그의 엄청난 퍼포먼스는 토트넘의 상승세를 이끌었을 뿐 아니라 국가대표팀의 은퇴 가능을 높습니다. 이에 영국 언론은 토트넘이 역대 최고의 계약을 제시하여 조만간 재계약 소식이 나올 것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디 애슬레틱에 따르면 프리미어 리그 탑4 수준인 주급 6억 2천만 원 연봉, 322억 원 수당과 인센티브를 포함합니다. 400억 원 수준의 메가 등급 계약으로 기존 역대 최고였던 해리케인의 3억 1천만 원보다 2배 많은 연봉으로 압도적인 레전드 대우를 받을 것으로 보인다는 놀라운 보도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동안 가장 큰 이견이 있었던 계약 기간의 경우 토트넘이 크게 물러나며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30살이 넘은 은 선수에게 4년 이상의 계약을 제시한 것입니다. 연장 옵션을 포함해 플러스의 최대 6년, 연봉과 인센티브를 합쳐 총액 2,500억 원이 넘는 메가 통급 계약이 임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국의 풋볼 인사이더는 현재 프리미어 리그 최고 수준인 주급 6억에 맞춰줍니다. 뿐만 아니라 추가 금액은 연봉이 아닌 토트넘이 가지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퍼블리시티권의 일부 금액과 함께 토트넘에 판매하는 모든 물품의 손흥민 선수에 대한 권리를 지급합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